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랩 지텔프 대표 강사 서민지입니다. 사백팔십이 회 빠른 문법 키워드 정리를 먼저 할 건데요. 여러분, 팔월 이십구 일에는 시원스쿨랩에서 꼼꼼한 라이브 특강이 있을 예정입니다. 선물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어, 이미 응시하신 분들도 환영이지만 응시하지 않으신 분들도요. 음, 사백팔십이 회 경향이 이랬구나. 그러면서 사백팔십삼 회는 이럴 수 있겠구나라는 걸 미리 예측하시고 또 중요한 포인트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난이도부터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문법 같은 경우에는 사백팔십일 회보다는 좀 쉬웠지만 그럼에도 어렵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은 준동사 포인트를 먼저 암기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런 동사들은 동명사를, 이런 동사들은 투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해, 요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문법은 난이도가 어, 삼 점 구 정도다. 삼 점 구 정도다. 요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팔십일 회부터 조금 난이도가 어렵게 출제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회차에서는 또 쉽게 출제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완전 준비된 상황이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어, 연달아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청취로 가볼게요. 청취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난이도가 사백팔십일 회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정답의 패턴이 좀 함정도 있었고요. 소재가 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았다 하더라도 사백팔십일 회 소재보다는 조금 까다로웠습니다. 자, 그러면 난이도는 사 점 이 정도로 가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독해는 항상 여러분 뭐 요즘 들어서 더욱더 함정의 패턴과 paraphrasing이 어렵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어, 나는 어, 독해 어느 정도 해 라는 가, 어, 이런 준비가 아니라 음, 확실히 어휘도 엄청 열심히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독해 능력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선택지 독해까지도 여러분들이 어, 질문과 선택지의 이해도 확실히 하셔야지 여러분들 지텔프 레벨 투의 독해도 문제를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육십오 점 이상의 목표시라면 기초 기본기를 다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먼저 오버롤 출제 경향, 요건 여러분들 우리 이제 너무 빠삭히 잘 알죠. 투부정사 세문항, 동명사 세문항 삼 대 삼으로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픽스가 되었다. New trend는 요거다 라고 기억해 주시고 준동사는 총 여섯 문항이다. 그리고 should 생략은 두 문항 출제되죠. 자, 그 다음 시제 여섯 문항으로 가장 많아요. 자, 그 다음에 가정법도 여섯 문항으로 가장 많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관계사 두 문항 패턴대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동사 연결사는 마지막으로 해석이 필요한 문제. 이 틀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을 건데요. 여러분 이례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트렌드대로 출제될 것을 먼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 출제된 키워드 빠르게 확인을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준동사 여섯 문항인데요. 여러분들 공부하기 이전에 준동사 같은 경우에는 출제 포인트를 먼저 암기를 해야 합니다. 음, 준동사에서 특히 동명사는 요것들 포인트로 출제가 되니까 요걸 우선적으로 암기해야 돼. to부정사는 요런 것들이 포인트가 있어. 그래서 음, 이걸 먼저 어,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동사 부분을 암기해야 돼. 요런 그런 가이드라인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이나 혹은 이제 설명란을 보시고 댓글란을 보시고 링크 타고 가서 꼭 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 출제된 준동사는 일 번에서부터 expect 준동사가 등장했죠. expect to부정사, 그 다음에 to lightweight to 동사 원형, 그 다음에 laptop, to watch 이런 키워드들이 등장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준동사에서 이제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 사실 깔끔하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prohibit, suggest, postpone 다 기존에 많이 출제되던 패턴이죠. 자, 그래서 음, to부정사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어, 이런 형태로 등장하고 있구나. 이전 회차랑 비교해서 계속 계속 확인을 해주셔야 해요. 자, 이제 should 생략입니다. 두 문항이고 사백팔십일 회랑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죠. advise 동사 원형, suggest 동사 원형 요렇게요. 자, 이제 시제로 가보겠습니다. 시제는요, 여러분 아무래도 문제를 풀 때 어렵게 내면 낼수록 시제에서 많이들 시간을 끌곤 하는데요. 여러분 항상 기억하셔야 할 부분은 소거가 포인트예요. 저도 해석 굳이 하지 않습니다. 해석하지 않고 일단은 시제는 정확하고 빠르게 해석하는 게 중요하죠. 우리 육십오 점이 목표든 뭐 삼십이 점이 목표든 해석을 열심히 한다 해서 뭐 시제 문제를 빠르고 깔끔하게 풀 수 있는 그런 전략이 지텔프 레벨 투에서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확실한 단서가 네, 다섯 개 이상은 무조건 나오니까 만약에 첫 페이지부터 요거 헷갈려. 현재 완료 진행형이랑 과거 완료 진행형이랑 헷갈려. 그러면 나머지 아닌 거는 소거해 두시고 현완진, 과한진 요거를 별표를 쳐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문제에 오 번이었죠. 문제에 별표를 쳐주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소거할 때 어, 요거랑 헷갈렸는데 어, 과거한진이 과거 완료 진행이 이후에 나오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거법으로 적용하시는 게 어쨌든 가장 깔끔하면서도 빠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나머지 키워드도 볼까요? 현재 진행형은 right now, 과거 진행형은 when 다음에 과거 시제가 등장했고 미래 진행형, 그 다음에 미래 완료 진행형 둘 다 by the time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예쁘게 둘 중에 하나는 for 플러스 기간이 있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소거법으로 음, 얘는 미진, 얘는 미완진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과거 완료 진행형이 이후에 나와요. when 과거 동사 for 기간. 그렇기 때문에 어, 과거 동사는 무조건 과거랑 매칭이니까 그럼 요거는 당연히 앞에 부분은 현완진이었겠구나 라고 체크를 하시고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시제는 철저하게 소거법 이걸 잘 활용하셨으면 여기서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아도 문제 풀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이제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가 세 문항 나왔는데 앞부분에 예쁘게 있었어요. 음, 삼 번에서 어, had, 주어 피피 요렇게 도치 유형이 나왔고요. 정답은 D였던 걸로 기억이 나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도 도치 유형이었어요. 도치 유형이 두 문항이나 출제가 되었는데 자, 요렇게 십이 번은 B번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 다음에 과거 완료 진행형이 나와서 앞부분 전반부에는 다 과거 완료 진행형이 매칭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세 문항이 나오는데요. If 주어 were, 주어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요렇게 예쁘게 출제되는 포인트로 세 문항이 등장했다는 거 어렵지 않게 나왔죠. 자, 이제 관계사 두 문항은요. Those who, 그 다음에 the movie which, 컴마가 있기 때문에 that 소거돼서 which가 정답입니다. 여러분, those who는요 사백팔십일 회에도 출제되었던 포인트로요. 여러분들이 응시하는 시험 바로 이전, 이 전전 회차 정도는 꼭 훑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조동사 문항인데요. 조동사 문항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 이제 달걀 문제 B번으로 should가 정답이었고요. 그 다음 조동사 문제는 can이었습니다. B번이었죠. 그래서 조동사 문제 구체적인 내용은 내일 여러분 라이브 특강에서요. 음, 구체적으로 변형 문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내일 꼭 라이브로 오셔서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요. 연결사 두 문항이 있습니다. Naturally, however. 음, 이번에 논란이 조금 둘 다 많이 됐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연결사 문제도 내일 변형 문제와 그런 어떤 논리성에 근거하여 연결이 됐는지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내일 라이브에서 구체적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내일은요, 시원스쿨랩에서 꼼꼼한 후기 특강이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 다음 회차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도 꼭 참여하시면 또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내일 라이브 특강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alligator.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어, 여러분 그걸 토대로 내일 라이브 특강에서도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말 see you later, alligator.